셋째 날 말,
아니야, 좀 많이 됐어.
뭐, 이거 해?
아니.
아, 왜 안 하냐, 씨.
아니야, 루젠보잖아.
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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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하나 있다.
대부분 나도 딱 붙어 있더라.
한 번 더 보고 파라 디바밖에 안 보여.
지켜줄게.
왼쪽으로 들어.
하나 있다. 예.
원숭이 봐, 원숭이, 원숭이.
선.
원숭이 우리 원숭이 해킹 안 하자.
이거 하자.
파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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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하기, 메시하기, 메시 먼저, 메시 먼저, 메시 먼저, 메시 먼저, 메시 먼저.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자.
먼저 해킹 말고 얘들아. 힐러부터 와봐.
메시 개피.
닦아, 닦아.
필, 저 펑.
디바 냅둬.
뒤져, 임마.
아, 낙사 어차피.
했지 않냐?
어, 아까 있었어.
아직 살아있어.
뭐야, 노래 누웠어.
뭐라, 이씨.
나왔다.
아, 됐다.
야, 우리 그 상, 제기됐다.
아, 옥상 보고 올게.
거기다가 야, 거기 키가 안다.
우측 계속 밀어. 상대 손가락. 위도 원딜 3일.
오케이.
아,
에이,
나왔어. 손가락 대기.
저 탱커 부정.
봐줘, 원숭이, 원숭이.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원숭이 빠.
알았어.
아, 딱 필이야.
야, 기다려, 기다려. 원숭이 자고 있었어.
파울부터 피관리하자, 피관리하자.
알아, 알아, 알아.
뛰지 말자.
땡겨줄게, 땡겨줄게.
뛰지 마봐.
자리만 먹어.
상대 이거 하나 뽑는다, 이제.
있어.
브리공 밀켜.
이거 근데 이거 우리가 먼저 가면 잘 나와.
야, 이번에 브리공 있으니까 EMP도 위도 정면 있어.
유도 정면. 청문회 조심.
볼륨업 있어?
어, 있어.
오른쪽 하나 돌았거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프리 개피.
아, 좀 싹다 있어.
프리 개피, 프리 개피.
여기 다리에 싹다 있어, 얘들아.
글로 보냈다, 솜브라.
아, 우리 쪽으로.
아, 씨, 잠깐만.
아니,
디바 보는 중.
야, 우리 뒤에 힐러들.
나이스. 하나 봐줄게. 하나 피.
아, 떨어졌어.
루시게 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브리, 브리.
아, 개피.
보는 중.
브리, 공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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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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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모두 무리.
아예까. 브리, 너 조심. 나 죽었다.
잠깐만, 파송하자.
나 죽었네.
와, 쭈. 어디 가냐, 이 새끼.
해킹.
잡았다. 나이스. 야, 원숭이 가줄게.
어떻게 맞아, 나 죽어간다.
코싱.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할게.
아, 밀어줄게, 이 새끼. 아, 발 앞에.
아, 이거.
야, 위도 발 앞에, 위도, 위도.
이거 바로 앞에?
계속 밀어봐.
씨발, 터진다, 이거. 아, 채워볼게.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아니, 나왔다, 상대.
낙사할까? 아, 채워볼게.
이거
라인 나왔다.
정크.
한조 나왔다.
아, 윈스턴 아니라서 안 물릴 것 같은데?
상대 힐러궁 다 했나 보다 이거.
아, 바로 다 깎겠다.
와드 막혔다.
와드.
야, 들어온다, 얘네.
또
나한테 온다, 나.
뛰어줘, 한조, 한조, 한조. 한조, 정면에.
홍라인 조심.
라인 밀어줄게.
야, 한조랑 아나 어그로 끄는 중.
홍라인 조심해, 너네 뒤에 홍라인 조심.
아, 그거 내가 깎은 거. 예.
아이고, 돌진.
라인
진영 흐트러졌어.
라인 동일.
진영 흐트러졌어.
야, 라인 밀어줄게.
아, 싸.
나이스.
라인 부조, 라인 부조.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라인하게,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왜 이렇게. 아,
비트 쓰고
이거
비트 나왔다.
온다.
망치 온다 얘네.
나왔다, 갈래?
빠지고, 빠지고.
한번 주고 가자. 뭐야, 야, 야,
야, 야, 켜좀, 나 켜좀, 나 켜.
빨리.
야, 진짜.
새끼 자탄 있다.
하나 자탄.
아, 피해, 씨, 뭐야.
이거 나 라인으로 바꾸고 올까, 그냥?
초월로 카운터 쳐봐 이거 자탄. 라인으로 바꾸자.
오케이, 오케이.
또 중.
불조도 정크에서 바꿨고
정크한테 버려도 멘탈 같은데.
하나로.
확인.
그리고 루시안이랑 아디, 아,
라디아 루젠 일단
뭐야?
뭐야.
또 그냥 빼고 다른 거 하자.
분방산. 뭐야?
솜브라가 브리기테 하자. 와봐.
맥크리나 한조 하자.
아, 망치,
뭐야, 이거.
아 이거 브리기테 하는 게 낫다.
씨발, 바로 막네.
조심
아,
이거 브리기테
막아줄게.
개빠꾸 없네.
브리기테.
야, 아, 여기서
아, 나 개빠꾸 없어.
상대 망치 맞다.
돼 있는 여기. 뭐야, 이거?
이러면 우리한테 이득이야. 우리 시간 많아. 천천히.
망치 빠졌고, 얘네 비트도 빠졌었고, 자탄이랑 한조 있겠다.
이거 디바스는 우리 한조 그거 먹어야 돼 이거.
해변 나갔다.
팀맨만 먹으면 이거 다 초월로 컷.
주방에 자리 안 보여, 자리 안 보여.
야, 어.
자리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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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서 방벽 들어 있다.
야, 우리가 블루들.
오케이.
나 블루업 있어.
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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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케이, 라인.
잘해.
야, 매트스 많이 없어, 나.
자리 개피래.
나 공 굴리.
맞돌진.
뒤에.
라인 버렸어, 라인 버렸어.
켜줘,
뒤에. 뒤에 라인.
자타 있다, 자타 있다.
아, 필.
루슈 밖에. 야, 다, 야, 야, 다 넣었어.
야, 자리야, 자리야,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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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이슈 부족.
야, 망치 온다.
천천히. 아,
야, 루슈 반피, 루슈 개피.
자리야, 케어줘.
말렸다.
라인 부족.
우리 라인 죽었다.
우리.
내가 이거 안아 들고 갈게.
뽕도 빠졌어, 뽕도.
안 하고, 우리도, 우리 자리야 들자, 그냥. 자리야 들어.
나 자폭 있는,
뽕 빠졌어, 얘네 뽕도.
폭 있다고? 아, 있으면 쓰자.
브리공도 첫 턴에 빠졌어, 다. 첫 턴.
뭐야?
우리는 이제 와.
아.
이거 상대 한조 빠졌어. 아, 이거 불조 데리고 갈게. 이번에 우리가 먼저 들어가자. 너프 주고 너무.
얘, 힐 좀, 베르타.
이거 너
박밀, 바꿔볼래?
자리야로 바꿔. 너프 박밀하자.
확인.
나 힐 좀.
가자.
안 줘도 되겠다.
가자.
주방 빼.
아, 까비. 근데?
빠질게, 안 죽어, 안 죽어.
뛴다.
야, 우리 라인 죽을 것 같은데?
집어넣었어. 야, 집어넣었어.
야, 미안,
야봐, 야봐.
알았죠, 돌진 박아줄게. 아, 컷.
걸렸는데?
한정 왼쪽 조심. 내가 조심해.
나 죽다.
그 다음에.
라인 궁 기다려봐.
일로 와줄래?
써줄게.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자리 먼저, 프리.
나이스.
불하게.
야, 라인 개피.
라인, 라인, 라인 쪽으로 달려, 라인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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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라인 개피다. 열어줄게. 피할 레오를 라인, 내가 피해줄게.
아니, 너무.
야, 뒤에서 왜,
방금 들었어. 오른쪽에 한조 있다. 라인 뽕 줘봐, 라인 뽕 줘봐. 루시오 봐줄게.
루시 필!
죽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 한정 먹어줄게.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먹었어. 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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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피.
둠피, 둠피, 둠피. 나 누웠다.